구구토이.
어? Bongbanjang! 모든 색깔이 사라지고 있어. 이게 무슨 일인 거지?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.
내 이름은 검은 바이러스. 이 세상의 모든 색깔들을 다 검은색으로 만들어주마. 예. 뽀롱뽀롱 마을도, 타요 마을도, 푸름스 마을까지. 철도도 마찬가지다. 마지막으로 여기까지. <laughs> Bongbanjang, 큰일 났어. 모든 세계가 검게 변하고 있어. 나도 지금 봤다네. 이걸 어쩌면 좋지? 우리 똑똑박사 애들을 찾아가서 한번 물어보자. 그게 좋겠군. 어서 출발하자고. 에디, 세상의 모든 색깔이 없어졌어. 어떡하지? 지금 뽀롱뽀롱 마을도 전부 다 색깔이 없어졌어. 어떡하지? 무슨 방법이 없을까? 뽀롱뽀롱 마을 산 맨 꼭대기에 작은 동굴이 있어. 그런데 그 동굴 안에 들어가면 예쁜 마법의 구슬이 있을 거야. 그 마법의 구슬에 묻어있는 가루를 가지고 온 세상에 뿌리면 검은 바이러스가 다 치료가 된대. 너희들이 그 가루를 날라줄 수 있겠니? 어, 알았어. 우리가 얼른 가서 그 가루를 온 세계에 나눠다 줄게. Bongbanjang, 어서 가자. 알았네. 바로 출발하시게나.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다. 조금만 더 가면 돼. Bongbanjang, 힘내자고. 알겠네. Bongbanjang, 저게 마법의 구슬인가 봐. 어서 빨리 저기 묻어있는 가루를 많이 가져가자. 알겠네. 어서 저 가루를 챙기도록 하지. 자, 다 챙겼으면 얼른 출발하자고. 알았네. 자, 그럼 여기부터 한번 뿌려볼게. 오, 성공이야! 그래. 이제 그럼 다른 곳으로도 이동하자고.
와, 이것으로 다시 온 세계가 색깔을 찾았어. 정말 다행이구만.